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파트사이클연구소 소장 이현철입니다.
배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우리 네 번째 투표. 오늘도 역시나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어요.
이제 갈수록 투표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어요.
네. 네.
예, 보기 좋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늘고 있고 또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정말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죠. 네.
네.
<laughs> 투표 내용이 나중에 하락장이 되었을 때 어떤 아파트를 사는 게 좋을까? 같은 지역에 미분양으로 입주를 한 아파트가 30% 할인을 시작했고 신규로 분양을 시작하는 아파트가 있다면, 그리고 두 아파트의 가격은 미분양 아파트가 평당 100만 원 정도 저렴하다면 어떤 것을 사는 게 좋을까? 이런 질문을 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첫 번째 저희가 보기를 드렸던 게 59%, 그리고 두 번째 좀 비싸지만 신규 아파트를 사는 게 좋겠다 41%, 이렇게 59대 41 이렇게 나뉘었어요.
네. 네.
저도 살짝 한번 투표를 해봤거든요.
네.
네.
<laughs> 뭘로 하셨어요?
<laughs> 네 번째 과연 맞힐 수 있을까?
<laughs>
조심스레 저는 2번을 찍었거든요. 네, 최고의 오답률을 자랑하는.
네.
<laughs> 근데 2번은 어떻게 될지.
<laughs> 네네.
이번에 정답은 뭐였죠, 소장님?
일단 정답을 말씀드리기 전에 사실 이런 문제의 핵심이 있어요.
네.
핵심.
네.
핵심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핵심.
네.
내가 얼마나 더 싸게 살 수 있을 것인가. <laughs> 내가 가져올 수 있는 게 무엇일까.
<laughs>
그러니까 솔직히
싸게 살 수 있는 거면 1번이 맞지 않나요?
그렇네.
네.
네, 싸게 살 수 있는 거는 30%가 싸긴 싸죠. 근데 나도 모르게 2번을 찍었네. 이 머리와 <laughs> 마음이 따로 노는.
<laughs>
<laughs> 그러게요. 네.
그러니까 이게 핵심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느냐 아니냐가 문제인 거예요.
네.
예, 핵심은 싸게 사느냐가 문제가 아닌 거예요.
뭐죠, 그러면?
<laughs> 올라갈 수 있느냐, 올라갈 수 있느냐잖아.
핵심, 이 질문에.
올라가는 물건이 되려면 전제가 있어요.
네.
분양이라는 거는 뭐냐? 다 팔려야 돼.
그러니까 이 질문의 핵심은 싸게 사는 게 아니라 미래 가치가 더 높은 거, 그리고 그게 더 높은 거는 다 팔려야 된다.
다 팔릴 수 있느냐. 예. 예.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맞아요. 2번이.
네.
2번이 맞는 이유는 다 팔릴 확률이 어떤 게 높으냐의 문제일 거예요.
네.
사람들이 물건을 살 때 물건 자체만 보는 게 아니고 굉장히 분위기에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미분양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적어도 한 5, 6년, 많으면 7, 8년, 10년 가까이 이 물건에 대해서 사람들이 봤단 말이죠.
미분양 된 거를.
그렇죠. 안 팔리고 있는 거야.
네.
안 팔리니까 할인을 하는 거죠.
네.
그런데도 사실은 잘 안 팔려요. 제가 이제 이런 물건들을 굉장히 많이 팔아봤잖아요. 30% 할인한다고 해서 막 순식간에 나가는 게 아니에요.
싸다고 해서 다 사는 게 아니다.
네. 그러니까 물건이라는 게 이게 한꺼번에 확 없어지느냐, 이게 신합으로 하나씩 없어지느냐, 이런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미분양 아파트 같은 경우는 신합으로 없어지는 것도 굉장히 더디게 없어져요. 사실은 할인을 한다고 하면 지금 기준으로 보면 굉장히 저렴하게 보이잖아요.
네.
근데 그때 당시로 대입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분양 나서 할인을 한다라는 건 정말 안 팔리고 있다라는 거를 대변하는 거거든요. 할인을 해서라도 팔아야 된다라는 측면이 강한 거고, 근데 신규 분양하는 거는 비슷한 지역에 있어도 실제로 이 미분양 난 거보다 좀 분양가가 높더라고 하더라도 이제 시작하는 거죠.
근데 또 여기서 드는 궁금점은 그 미분양된 아파트가 안 팔리는 이유는 입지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그거는 착각이에요. 네.
어,
사실은 입지가 좋아도 예를 들면 지금 트리마제 아세요?
알아요. 진짜.
<laughs> 트리마제가 지금 가격이 뭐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그럼 얘가 미분양이 났어요.
네. 음, 네.
얘가 미분양이 났어요. 얘네들이 입지가 안 좋아서 <laughs> 미분양이 났어요?
분양 당시에.
네.
그렇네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저는 생각했을 때는 이게 같은 입지에 싼 물건도 안 팔리는데 신규 아파트가 과연 잘 팔릴까 약간 이런 의문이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기준을 굉장히 지금 전제를 굉장히 잘못 잡고 있는 것들이 우리가 너무 많아요. 그냥 안 팔리는 건 우리가 입지가 안 좋다, 뭐 이런 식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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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게 아닌 게 뭐냐면 입지가 안 좋아도 분양가가 싸다면 잘 팔릴 수 있죠.
네.
그러니까 미분양이 난 거는 왜 그러냐면 고점에서 비싸게 팔았기 때문에 안 팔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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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분양을 시작했을 그 당시에 비쌌기 때문에 안 팔렸다.
그렇죠. 예.
네.
입지는 좋지만 예를 들면 우리가 강남에 입지 정말 좋은데 팔지만 여기에다 지금 만약에 평당 1억 5천짜리 분양을 한다고 해봐요.
음, 음.
팔리겠어요?
그치. 선뜻 못 사죠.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단지 입지만 가지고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죠.
네. 음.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이에요. 가격. 예를 들어서 무덤 옆에 우리가 가장 싫어하는 뭐 이런 요인이 다 있잖아요. 막 외곽에 뭐 무덤 옆에 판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네.
그럼 다 싫어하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평당 뭐 한 200만 원에 팔아.
음.
그러면 또 달라지는 거잖아요.
그쵸.
예.
네.
그러니까 이거를 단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금 어떻게 보면 그 배짱이님이 알고 있는 기준, 예, 이런 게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제가 볼 때도 비슷하게 가지고 있는 기준이거든요.
음, 음. 네.
이런 기준을 좀 바꿔야 될 필요가 있어요. 예, 사실은 그 위치에 맞는 적절한 가격이면 누구나 사는 거죠.
음. 네.
위치가 안 좋다라고 무조건 안 사는 게 아니고 위치에 따른 적당한 가격.
네.
그러니까 주거 기준으로만 기존에 이제 자꾸 보니까 그런 거예요.
음.
주거 기준으로 보면 입지가 떨어지면 사실 살고 싶지 않은 데죠. 근데 제가 사람들이 집을 사는 기준은 주거보다는 집값이 올라가는 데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그럼 입지가 떨어지더라도 오히려 이게 더 싸다.
음, 음.
그러면 얘는 올라갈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럼 얘를 더 선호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질문으로 돌아오면 이게 하락장에서 뭘 사는 게 더 좋을까잖아요.
네. 네.
그럼 더 많이 오를까라는 거잖아요, 핵심이.
그렇죠.
근데 미분양돼서 쌌어요.
네.
근데 왜 답은 2번이 될까요, 그럼?
팔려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아,
팔려야 되는데, 자, 이게 싸지만, 무조건 싸지만, 근데 싼 게 싼 게 아니라는 거죠.
음,
사실은 이 할인된 분양가는 주변 가격보다는 좀 높을 가능성이 있어요.
네. 할인되어도.
예, 그러니까 일반 아파트랑 비교해서.
네.
그래서 사람들이 할인된 가격이라고 하더라도 쟤는 비싸. 그러니까 뭐냐면 계속 안 팔려왔잖아요. 안 팔려오면 사람들은 인식 속에서 뭐가 깔리냐면 비싸다라는 인식이 깔리는 거예요. 그리고 네.
할인이 되어도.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 사실 얘가 고분양가에 팔았잖아요. 그리고 미분양이 나서 이제 나중에 할인을 하지만 주변 아파트 가격도 떨어진단 말이에요.
네.
이 할인 가격을 결정하는 거는 주변 아파트 가격을 고려해서 그거보다는 싸지 않게. 그러니까 건설사는 어쨌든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네.
싸게 팔면, 엄청나게 싸게 팔면 빨리 팔리겠죠. 근데 팔릴 만큼만 할인을 할 수밖에 없는 거라는 측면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그 동네 사람들이 인식 속에 그 아파트는 비싸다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거고.
그렇죠.
근데
근데 신규로 하는 거는 새로 하기 때문에 별개로 봐요.
가격이 실제적으로 더 비싸도 별개로 생각한다.
예, 별개로 봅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문제는 뭐냐면 제가 이제 항상 분양이라는 거 얘기할 때 그림으로 사는 것과 그 다음에 실물을 보고 사는 것과 다르다라고 얘기하는 건 뭐냐면 그림으로 팔 때가 훨씬 쉽다라는 거죠.
네. 실체가 있는? 네.
예, 그래가지고 분양할 때는 일단 선착순으로 막 오는 대로 막 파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사람들 모아가지고 청약이라는 단계를 거치고 그 다음에 이게 모아서 한꺼번에 팔리기 때문에 마케팅을 좀 적절하게 쓰면은 훨씬 팔기가 수월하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실제로 이런 현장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미분양 난 현장이 있고 오히려 얘가 가격이 낮고 있는데 새로 신규로 하는 현장들이 있는데 비싸요. 근데 얘가 잘 팔려. 그리고 얘가 이제 안 팔릴 수도 있어요. 미분양이 좀 날 수도 있어요. 그럼 똑같은 미분양이죠. 근데 미분양이 난 게 팔리는 속도가 얘가 훨씬 빨라요.
이유가 뭘까요?
팔기가 쉽다는 거죠. 일단은 얘는 일단 돈이 다 들어가야 돼요. 집이 다 지어진 거잖아요. 다 지어진 거기 때문에 일단은 돈이 3개월 정도 안에 자금 계획이 다 갖춰져야 돼요. 그러니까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현실적이 되는 거죠.
그쵸.
근데 분양이라는 거는 계약금 10%만 있으면 돼요, 일단은. 그리고 3년이라는 시간을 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기가 수월한 게 이거라는 거예요.
그럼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그 여력은 왜 그게 더 큰 건가요, 그럼?
다 팔려야 올라가잖아요.
네.
다 팔려야 올라가면 얘가 먼저, 얘는 안 팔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얘는 다 팔렸어. 그럼 얘는 올라가고 얘는 이제 똑같은 아파트가 아닌 거예요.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는 그냥 얘는 좋은 아파트, 얘는 나쁜 아파트가 돼버려요.
뭔가 안 좋아서 안 팔렸던 그런 아파트로 이미지가 된다는 거죠.
그렇죠. 예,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는 그냥 얘는 뭔가 이상한, 그러니까 똑같은 물건인데 제가 현장에 있으면서 정말 이런 현상을 너무 많이 봐서 정말 이걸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네, 네.
왜 나는 분명히 내 기준으로 보면 틀릴 게 없는데 사람들은 올라가는 아파트를 굉장히 선호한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왜 쟤는 왜 올라갈까? 그러면은 특별한 이유는 없어요. 제가 이제 쭉 돌아보면 그냥 올라가니까 좋아하는 거다.
그쵸.
네.
사람들의 그런 인식이 중요한 것 같아요. 뭔가 좀 마음이 움직여야 사는 건데.
네. 그렇죠. 그래서 올라가는 일단은 기준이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다 팔려야 되는.
네.
그럼 다 팔릴 확률이 어떤 게 높냐?
네.
이게 이제 관건인 거죠. 확률적으로 보면 일반 분양하는 게 조금 더 비싸도 팔릴 확률이 훨씬 더 높아요.
이렇게 팔릴 수 있는 거는 입주가 됐는데도 미분양이 됐으니 사람들 인식 속에는 저게 다 팔릴까라는 의심이 있는 거고, 신규 아파트는 비싸도 뭔가 다 팔릴 수 있을 거라는 그런 기대가 더 크다는 건가요, 그럼?
그렇죠. 네. 그렇죠.
그걸로 인해서 아파트 가격이 더 올라가는 것도 신규 아파트가 더 빨리 올라간다, 더 많이 올라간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린 하락장에 왔을 때 뭐다? 입주의 미분양이 아닌 신규 아파트.
가능하면 미분양보다는 신규로 하는 아파트를 사는 게 훨씬 더 확률이 높을 수 있어요.
네.
사실은 지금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는 미분양이 할인 혜택도 있고 뭐 세금 혜택도 있고 뭐 이렇게 갈 수 있잖아요.
네.
그럼 이런 것들이 굉장히 혜택이 많으니까 좋을 것 같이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
네. 실제로 그런 댓글도 많았거든요.
네.
뭔가 입주의 할인 분양이니까 혜택 받을 수 있는 게 많을 것이다.
네.
싸게 살 것 같다.
그러니까 혜택을 왜 주는지부터 <laughs> 생각해야 돼요. 혜택을 왜 주는지.
항상 놓치는 거죠, 저희가.
네.
왜?
혜택을 왜 주는지 안 팔리니까 죽어도 안 팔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걸 경험을 직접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여러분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는 판단 미스? 이런 것들이 이제 쉽게 생길 수 있는 부분인 거죠.
일단 뭐 준다니까.
네.
받는 것만 생각하는 거죠, 저는.
<laughs> 그러니까 핵심을 좀 제대로 파악하고 그 다음에 전제라는 거를 좀 기준을 제대로 세워놓으면 사실 거기에서 오류가 날 확률이 좀 많이 줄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볼 때 전제로 삼고 있는 게 많이 지금 잘못되어 있는 게 많아요. 지금 아까도 얘기했듯이 입지, 뭐 입지만 딱 보고 가격이라든지 이런 거 고려하지 않고.
네.
그러니까 이게 왜 가격을 고려하지 않냐면 이게 적정한 가격인지를 구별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거는 입지밖에 없으니까 우리가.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판단하는 거예요.
참, 이 질문은 좀 어렵긴 했었어요. 저도 정답은 맞췄지만 이유는 왠지 몰랐거든요. <laughs> 근데 진짜 싸게 사는 것보다 앞으로 이 아파트 가격이 얼마나 더 올라갈 것인가.
네.
그거를 또 포커스를 맞춰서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사람들은 사실 올라갈 집을 사는 걸 좋아하지 이게 좋냐 나쁘냐. 사실은 제가 현장에서 있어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 집이 훨씬 좋아요. 왜냐하면 비쌀 때 분양을 했거든요.
네.
그럼 이 안에 들어가는 자재는 장난 아니에요.
그러네요.
여기랑 비교해 보잖아요. 안에 들어가는 인테리어 자재를 보면 예를 들면 수입 고급 자재, 여기는 <laughs> 중국산 막 이런 식으로 비교가 월등하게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얘가 더 잘 팔리고 얘가 더 잘 올라간다.
참 신기해요.
네.
사람들의 인식이 어떻게 바뀌냐에 따라서 선택이 달라진다는 거. 네. 오늘 시간에 이 투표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하락장에 왔을 때 뭘 살까? 되게 생각만 해도 설레는 질문이었거든요. 네.
여기서 이제 약간의 사람, 이제 제가 이제 고려 요소에 넣지를 않았는데 여기에서 달라지는 점이 딱 있긴 있어요.
뭐야?
뭐냐면 이때쯤 되잖아요. 평형대가 약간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미분양이 났다. 그리고 안 팔리고 있다. 그러면 이 미분양은 이제 인기가 하락하고 있는 평형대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예상을 했듯이 이제 이런 것들은 소형, 24평대 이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파는 것들은 소형은 없어요. 중형 이상.
신규? 신규 이제 분양한 아파트는 딱 그 상황에 딱 인기 있는 평형대별로 분양을 하니까.
그렇죠. 신규는. 예. 그렇죠. 그렇게 이제 서서히 넘어가면서 안 팔리는 것들은 이제 건설사들은 안 팔기 시작하거든요.
네.
안 팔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럴 때 보면 나중에 고려 요소에서 보면 이제 평형대가 달라질 가능성이 있다. 이런 측면이 좀 있죠.
그러네요. 신기하네요. 네. 아파트의 분양은 참 무궁무진한 건데 제가 몰라서 그런지 네, 새로운 얘기들이 많아요.
분양은 진짜 모르는 부분들이 사실 전문가들도 모르는 분야죠. 예. 사실 저처럼 해본 사람은 지금 전문가 중에는 뭐 거의 없다라고 해도 무방하니까 저는 직접 저 밑에 이제 상담사부터 쭉 분양일을 해왔으니까 그러면서 그때 나타났던 현상들 정말 제가 왜 이럴까 정말 고민했던 부분들을 어느 정도 이론적으로 체계화시킨 거기 때문에 현장에서 반드시 나타날 수 있는 상황들인 거예요.
그러게요.
네.
앞으로 분양에 대한 이야기를 좀 자주 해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네.
사실 뭐 분양에 대한 얘기는 할 게 많은데 저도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점을 궁금해할지 뭐 이런 것들을 자세히 잘 모를 수도 있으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거 아니면 얘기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을 댓글이나 뭐 이런 거에 좀 달아주시면 참고해서 이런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